오? 어디로 갔지? 어디로 갔지? 자, 그럼 여기다가 선생님 조금 더, 더 드릴게요. 선생님 긴 거 눈 찔릴까봐 선생님 겁나서 긴 거 못 주겠다 이제. 연우도. 자, 연우야, 연우도.
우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여기도 더 눌러보세요, 손으로. 하나야, 손으로도 한번 눌러보고. 꾹꾹 눌러보고. 옳지. 세게. 그렇지. 이렇게 주물주물주물주물주물 해서, 주물주물해서. 그렇지. 쭉. 그렇지. 연우도. 우와! 어디로 날아갔지? 국수 날아갔다. 그치? 자, 국수를 작게 작게 잘라서 담으면 선생님이 수저로 드릴 거예요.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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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 자, 우리 수저로도 이렇게 빠지지요? 음, 자, 담을 수 있게 선생님이 작게 부셔드릴게요. 네. 하나 봐봐. 슉. 그렇지. 그렇지. 또, 많이 담았다.
귀여워.
더 작게.